자, 생초보 히브리 일곱 번째 일오칠일 감 또한 moreover. 자, 일육구육 다바르, 예, 다바 다바르하고 다바르하고 다바르는 말하다 동사고 다바르 길면 명사, 말, 사건, 일. 다바르. 그 다음에 어, 일칠오오 도르는 세대입니다. דור ודור, generation to generation 이런 뜻인데 도르. 일팔일팔 דם 피죠. 예, 피 흘린 사람하고 담 쌓죠. 담. 자, 그 다음에 일팔칠공 דרך, דרך은 길이죠. דרך, דרך אדוני 여호와의 길. 일팔칠오 דרש, דרש가 묻다, ask 이런 말이죠. seek 이런 말이죠. דרש, 달아서 묻다. בקש는 찾다. 예, 자주 나오죠. 달, בקש, דרש. 그 다음에 일구삼이 הוא 그것, 예, 인칭대명사죠. 예, 그래서 어, הוא אני אנוכי 뭐 그죠? אתה את הוא היא 할 때 הוא 그. 일구 일구육일 היה 있다. חט는 하야는 살아나다 revive고요. 그 다음에 일구팔공 הלך 걷다. 자주 나오죠. הלך. 일구팔사 הלל 찬양하다 할렐루야 할 때 הלל. 일구구이 הם 그들, 예, 인칭대명사 나왔네요. 저기 아까 הוא하고 הם, המה הנה הם. 자, 이 이천구 번 הנה 보아라. 그렇죠? 그리고 הר 산, הר는 산이죠. 예를 들어서 הר מגידו, 그죠? 머깃도 산. 신약에서는 아마겟돈이고. 자, 한번 쭉 읽고 마칩니다. גם, דבר, דבר 길, 어, 그 다음에 דור, דם, דרך, דרש, הוא, היה, הלך, הלל, הם, הנה, הר. 감사합니다.